네, 큐리오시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리는 매집포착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또 정확하게 포인트를 맞췄네요. 자, 눌림 타점 잡아갖고 매매할 때 우리 제가 뭐라 했죠? 앞에 있는 전고 라인에서 딱 뭐요? 매도 타겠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어제 영상에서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매수 타점도 어제 영상에 잡아드렸고 반등할 때 익절 구간까지 지금 보시면 음봉의 중심가 라인 터치하고 주가 눌러주다가 다시 한번 반등하면서 전고 매물, 즉 상장했던 라인, 그 음봉 맞았던 요 구가까지 고가까지 주가 반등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주가가 왜 내가 중심가 라인에서 뭐냐 더 이상 가지 못하고 지지 저항 맞고 떨어질 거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왜 그랬죠? 처음에 샀던 매물대, 여기서 매수했던 사람과 그다음 떨어질 때까지 매수했던 사람들의 중심가, 즉 물려있는 사람들의 눌림 타점, 즉 분할 매수를 했다라고 했을 때 눌림, 우리 이거 뭐라 해야 되죠? 물타기 한 사람들일 때 평균 단가가 음봉의 중심가 라인에 잡혀있기 때문에 이 중심가가 가장 중요한 무슨 라인이 된다? 저항 라인이 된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주가 이렇게 반등해 줬어요. 계속 올라갈까요? 아니죠. 오늘 딱 말씀드렸잖아요. 저항 맞았다고. 저항 맞았으면 어떻게 돼요? 여기 있는 매물대에 있는 매도 물량들이 쏟아져 나오는 겁니다. 자, 오늘 거래대금 얼마 터졌어요? 1,700억. 1,700억이라는 거래대금이 터졌음에도 불구하고 2%밖에 못 갔잖아요. 왜 2%밖에 못 갔어요? 주가 올리려고 하는데 여기 물려있는 매도 물량들이 계속 나오니까 주가는 뭐예요? 이 매도 물량들을 받아주느라고 주가는 상승하지 못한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자, 볼게요. 거래대금 얼마 나왔다? 1,700억. 근데 주가는 얼마 올랐다? 2%. 이유가 뭐다? 앞전에 있는 매도 물량 때문에. 그렇다면 지금 자리는 뭐예요? 매도 물량이 어떻다? 많다. 간단하게 얘기하면 많아요. 그러면 이 매도 물량은 뭐 해야 된다? 매집해야 돼요. 여기다 적을게요. 매집해줘야 됩니다. 여기 있는 매물대 지우고 얘기할게요. 여러분들 여기 있는 매물대 있죠? 이 매물대를 뭐 해야 돼요? 매집해줘야 돼요. 소화해줘야 된다고. 이 매물대를 매집해줘야 주가는 뭐예요? 더 올라갈 수 있어요. 근데 너무나도 다행인 게 오늘 거래대금이 터졌잖아. 터지면서 이 자리에서 양봉 만들어주고 끝냈잖아요. 그리고 나서 여기 매물대를 매집해준데 밀리지 않고 끝났단 말이에요. 이건 뭐예요? 긍정이에요. 긍정. 주가는 더 갈 수 있다라는 긍정 신호가 됩니다. 이해되세요? 주가 뭐라고요? 더 갈 수 있다고. 어디까지? 전고. 상장하고 다음날 고점 찍었던 이 라인까지 주가는 뭐한다? 더 상승할 수 있다고요. 그러면 지금 제가 매도해야 되는 타점을 잡아야 될까요? 아니면 매수해야 되는 타점을 잡아야 될까요? 두 가지 타점을 지금부터 다 잡고 진행을 할 겁니다. 참고로 제가 어제도 영상에 뭐라고 했는지 여러분 잠깐 한번 보고 갈게요. 어제도 제가 매수 타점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이 가격대에서 매수한다고. 자, 한번 볼게요. 뭐라고 하는지.
파동 하나, 파동 두 개. 파동 두 개 다음에 뭐예요? 전고 라인과 눌림자리. 전고 라인, 전고 라인이죠. 고점하고 눌림자리잖아. 이 자리가 하나의 뭐가 된다? 매수 눌림 타점이 된다. 근데 이 자리에 올 땐 뭘 해야 된다? 양봉을 확인하고 수급이 들어오는 걸 체크하고 매수해야 된다. 일봉상의 양봉 확인하고 수급이 들어오는 걸 체크하고 매수해야 된다. 그래서 제가 지금 뭐예요? 일봉을 계속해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여기 보면 일봉 왜 주가 갭하락을 하든 뭐라든 여기 뭐야? 아래 꼬리가 생기고 나서 올라오는 금액이 생겨야 되니까 여기 요 라인이겠죠. 요 라인, 요 라인, 요 라인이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이게 차트가 짧아서 잘 안 그러죠. 이렇게. 자, 보시면 여기 얼마예요? 68,000원 부근이죠. 여기 6만원에서 68,000원. 오늘, 그러니까 어제 양봉의 중심가 아래에서 제가 동그라미 쳤죠. 중심가 라인부터. 그죠? 이게 보이죠? 요거 그대로 여기 있잖아요. 그대로 여기 있고 뭐요? 아래 꼬리가 여기 터치해주면서 뭐요? 주가. 분봉상 볼까요? 분봉 어제 돌파했던 내용 보면 어제 내가 매수해야 된다고 했던 자리가 여기에요. 근데 이 자리에서 뭐예요? 주가 여기 빡 네모 쳐놨네. 자, 이 자리가 뭐예요? 이 자리가 우리가 매수했던 자리잖아요. 눌림 타점. 눌림 타점. 그죠? 여기 돌파하고 눌러줄 때 뭐예요? 제가 매수하라 그랬잖아요. 아, 저는 눌림에서 여기서 매수 안 합니다. 이거 안 노려요. 뭐요? 주가 올려주고 박스를 쳤죠. 이 박스 치고 나서 돌파해주고 눌러줄 때 매수하라고 했잖아요. 돌파하고 눌러줄 때. 저는 항상 박스권 돌파할 때도 매수 안 해요. 돌파 후 눌러줄 때 매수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죠? 자, 그래서 눌림 타점에서 매수 진행을 했잖아요. 그리고 우리는 뭐예요? 제가 어제 목표가도 얘기해드렸죠. 중심가 라인에서 우리는 매도할 거다 해서 중심가 라인에서 매도했고, 매도하는 이유는 아까도 설명드렸다시피 매도 물량이 주가 물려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매도 물량이 나온다. 근데 오늘 거래대금이 터졌음에도 불구하고 도치 양봉이 만들어졌는데 도치 크기가 작은 걸로 봐서는 뭐예요? 매도 물량이 많구나. 그럼 내일 갭이 뜨던 내일 윗꼬리가 남기던 내일 양봉이 나오던 결국에 한번 밀리겠다. 그러면 밀릴 때 우린 또 뭐예요? 매수 타점을 잡을 겁니다. 자, 제가 영상에서도 매수 타점 어제는 남겨드렸죠. 오늘은 여러분들 내일 제가 구독해주신 분들께는 내일 문자를 보내드릴게요. 그래서 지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지금 저를 구독해주신 분들 위에 제 핸드폰 번호 있죠. 010-3953-8354. 네, 제 핸드폰 번호입니다. 위에 번호로 저를 구독해주신 분들은 저 구독하셨다 이렇게 두 글자 구독이라고, 네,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매수 타점은 여러분들께 장중에 실시간으로 매수 타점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매도 타점은 지금 얘기했죠? 앞전에는 신고가 고점 라인에서 매도할 거다 그러면 9만원 구간이 되겠죠? 매도 타점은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어요. 근데 매수 타점 물려 계신 분들도 있겠죠? 그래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만약에 주가 여기서 지지부진하고 못 가면 돌아갈 거거든요. 그럼 여기서 저 뭐예요? 던질 겁니다. 85,000원, 85,000원 근처에서 한번 던질 거예요. 그래서 던질 때 매도 타점, 그리고 매수할 때 매수 타점도 여러분들께 문자를 통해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보니까 매수 타점이 눌러줄 때 가야 되겠다. 바로 가는 게 아니라. 그래서 얘 매수 타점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매수 타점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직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구독하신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010-3953-8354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모두 무료로 여러분들께 제 매수 타점과 익절 타점을 보내드릴 건데요. 참고로 제가 이렇게 무료로 여러분들께 진행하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저도 욕심이 있어요. 구독자 10만 명을 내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 10만 명 될 때까지는 네, 모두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 거고요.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지금 벌써 구독자가 2만 명을 돌파를 해서 이벤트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예를 들면 뭐 SK하이닉스 한번 볼게요. 보면 주가가 바닥에서 신호가 나오죠. 눌림 타점 검색기입니다. 보시면 신호가 나오면 주가 반등을 하는데 60%, 45%, 20% 반등하죠. 두산 에너빌리티도 볼까요? 여기서 보면 얘는 몇 프로 갔죠? 70%, 얘는 여기서 20% 이상 갔죠. 얘도 여기서 보면 60% 이상 갔습니다. 그리고 얘도 여기서 보면 네, 100% 이상 갔죠. 자, 제가 요 눌림 타점 검색기 여러분들께 모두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 건데요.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이벤트 기간 이번 주까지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요. 010-393-8354번으로 저도 요 신호 검색기 필요합니다 라는 의미로 신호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자, 문자 확인하고 답장 보내드릴 겁니다. 설정하는 방법이니까 저대로 설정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벤트가 끝나고 나면 요거는 330만 원 주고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벤트 기간에 무료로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여러분들께서는 뭐 무료 말고 돈 주고 사시겠다라고 하면은 뭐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이벤트가 있으니까 차라리 이벤트 때 지금 여러분들 미루지 마시고 신호 두 글자 보내셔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사용법은 어떻게 하냐? 저 같은 경우에는 요거 종가 베팅용으로 써요. 주가가 만약에 이렇게 두산에너빌리티 하락을 하잖아요. 그럼 신호가 나오면 매수하면 됩니다. 신호가 없으면 매수하면 안 돼요. 만약에 이 신호가 없었다라고 해볼게요. 이렇게 하락하는데 누가 매수해요? 눌림 탔죠? 아, 무서워서 못합니다. 근데 신호가 나오니까 매수할 수 있죠. 그러면 저는 0624 키움증권 0624 창번호를 누르면 자동 매매 프로그램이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두산에너빌리티 이렇게 종가에 500만 원을 매수를 해요. 저는 종가용으로 씁니다. 종가 베팅용으로 500만 원 매수해서 네, 자동 매매 10% 이상 주가 수익이 나면 자동으로 매도해라 라고 합니다. 우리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여기서 몇 프로 갔어요? 100% 갔죠. 근데 저는 왜 10%로 가냐? 어디까지 갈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보수적으로 잡는 거예요. 왜? 일주일 안에 수익이 나는 게 저는 더 중요합니다. 오래 못 끌고 가요. 그래서 자, 보시게 되면 얘 며칠 만에 자, 수익이 난지 한번 볼게요. 자, 보면 얘 보세요. 종가에 매수를 합니다. 하루, 이틀, 3일, 그리고 4일. 어이구, 4일 만에 수익이 났네. 3일. 3일 만에 10% 났네요. 그러면 저는 500만 원을 매수를 해서 3일 만에 10% 수익이 나서 총 50만 원의 수익을 냈습니다. 며칠 만에? 3일 만에. 그죠? 종가 베팅 들어가서. 왜? 내가 매매하는 거 아니에요. 너는 매수만 하고 자동 매매 걸어놓으면 자동 10%에서 수익, 자동 익절이 돼요. 그러면 한 달로 쳐볼게요. 대략적으로 몇 번? 7번. 7번의 수익이 나는 거예요. 근데 이건 많을 때고 적게 날 때 어때요? 2번에서 3번 나죠. 그럼 평균적으로 내 수익은 어떻게 돼요? 200에서 300만 원 정도가 수익이 나겠죠. 500만 원을 한다라고 했을 때. 그럼 남들 월급 정도 나오잖아요. 저는 이렇게 매매합니다. 그래서 고정 수익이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 이거 눌림 타점으로 쓰시기에 괜찮으실 거예요. 저처럼 매매하시면 너무 막 50% 40% 이렇게 정해놓으면 한두 달 지나도 수익이 안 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보수적으로 잡고요. 그렇게 하시게 되면 지금 저처럼 매수 가능한데 아마 웬만한 실력자들보다 이게 나을걸요? 저처럼 하시면. 그래서 지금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있으니까요. 위에 번호로 신호라고 두 글자 지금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이벤트가 끝나는 게 이번 주입니다. 이번 주 안으로 문자 신호 보내주시면 네, 무료로 받아가실 수가 있어요. 자, 이번 주 지나게 되면 330만 원 주고 구매하셔야 되니까요. 요거 구매하시는 것보다 차라리 무료 이벤트 놓치지 마시고 지금 여러분들 미루지 마시고요. 지금 문자 보내세요. 문자 보내셔서 이거 무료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 받아보신 분들은 잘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참고로 이 신호 검색기는 코스피 또 코스닥 모든 종목에서 적용이 가능한데 코스피 대표적인 종목 삼성전자 우리 차트 보면서 설명 한번 드리고 가도록 할게요. 지금 일시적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자, 단기적인 바닥, 네, 단기 바닥을 잡아주는 노란색 신호기 별 모양입니다. 자, 노란색 신호가 발생하게 되면 단기적인 바닥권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바닥에서부터 네, 6% 상승을 했고요. 자, 이날도 보면 네, 바닥에서부터 네, 12% 상승을 했습니다. 또한 하락장뿐만 아니고 상승장에서도 잘 통하는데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바닥에서부터 지금 네, 13%, 여기서도 단기적으로 네, 6%, 그 다음에 단기적으로 네, 4%, 여기서도 보면 단기적으로 5%, 그리고 여기서도 단기적으로 보면 15%, 17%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보통 2에서 3% 먹고 나온다라는 관점으로 단기 바닥을 잡으시면 되고, 지금 오늘 또 실시간 조회 종목에 보면 펩트론이 뜨는데 펩트론도 보시게 되면 자, 바닥에서 노란색 신호가 나옵니다. 노란색 신호, 노란색 신호, 여기도 노란색 신호가 있죠. 노란색 신호가 나오고 나서 주가가 거의 200% 반등했고요. 여기서도 네, 100% 반등을 했고, 여기서도 지금 70% 반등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떤 종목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이게 보면 또 대성창투, 대성창투도 나오니까 볼게요. 이것도 보시게 되면 자, 대성창투도 어떻게 돼 있냐? 바닥에서 별 표시가 이렇게 나오죠. 별 표시가 나오고 나서 지금 몇 프로 갔냐 보면 단기적으로는 네, 12%, 여기 이렇게 10%, 12%, 네, 9%, 여기서는 여기까지 하면 예를 들면 고점까지 하면 80%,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이런 식으로 대형주든 소형주든 중소형주든 네, 지금 이 노란색 별 표시, 요 바닥 잡아주는 신호 검색기를 제가 지금 네, 구독자 이벤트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에게 드릴 거냐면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에게 드리고 있는데요. 네, 위에 보시면 제 핸드폰 번호로 공개해놨습니다. 010-3953-8354 이 번호로 문자 보내주세요. 길게 보내실 필요 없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요 별표 바닥 신호 검색기 지표명이랑 신호 값 두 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연락을 기다립니다. 네, 주식 혼자 매매하기 외로우신 분, 그리고 시장의 테마를 파악하고 주도주를 매매하고 싶으신 분, 주식을 잘하고 싶은데 돈 주고는 배우기 싫으신 분, 제대로 된 실력자한테 제대로 된 매매법을 배우고 싶으신 분, 자, 앞으로 50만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 함께 하실 분들은 010-3953-8354 번호로 구독이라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세요. 제 유튜브 페이지 오시게 되면 홈 동영상 있잖아요. 동영상으로 클릭을 하신 다음에 화면을 쭉 내려보시면 지금 제가 최근에 올린 거 영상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유라클이 눈에 보이는데, 자, 유라클도 보면 이건 제가 기억에 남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요. 이거 볼게요. 언제 제가 유라클을 올렸냐면, 자, 여기 보면 요 돋보기 있죠. 돋보기 유라클 한번 쳐볼게요. 유라클 언제 최초 올린, 유라클 최초 올린 날을 보면 쭉 내려볼게요. 제일 최초에 올렸던 날이, 네, 여기 보면 5일 전, 5일 전으로 돼 있네. 5일 전. 이날 뭐라고 했냐면 2배 상승할 타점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올린 것도 익절 후에 재매수합니다. 그죠? 그리고 뭐라고 해야 돼요? 2연상 이후 목표가. 제가 이때 영상 올리고 나서 지금 3연상을 갔거든요. 제가 뭐라고 했었는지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대금이 들어온 양봉부터 횡보를 체크하실 때 주가를 딱 봤더니 뭐야, 바닥에서 이만큼 횡보가 나왔어요. 이렇게 길게 횡보한 애가 요거 가고 끝날 것 같아요? 아니에요. 이게 납전까지 갑니다. 이 2만원 목표 잡고 대응하셔도 돼요. 강하게 말씀드릴게요. 시장이 나쁘지만 제가 강하게 말씀드릴게요. 2만원 근처, 2만원 여기 이 근처가 17,500원 갑니다. 이거 당연히 매수해야 되는 사인이고 매수해야 되는 타점이에요. 이런 거 쫄아서 못하면 어떤 거 매매하실 거예요? 주가가 이렇게 좋은데? 나 이거 너무 좋은데? 그냥 분석을 안 하고 그냥 오랜 그 시장에서 종목을 본 눈으로만 봐도 너무 좋은데 이거? 응? 이거를 안 한다고? 이게 진짜 개꿀, 욕이 아니라 진짜 개꿀 타점입니다. 개꿀 타점. 분석은 천천히 해드릴게요. 이거 왜 안 해? 이거 물려도 가는 거예요. 이거는 물려도 가야 되는 자리야. 네, 그러면 지금 유라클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유라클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자리가 여기입니다. 여기 요 캔들에서 지금 말씀을 드렸고, 그러고 나서 주가가 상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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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갭으로 끝났어요. 그래서 3상을 먹고, 우리는 3상을 먹고 대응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유라클도 이렇게 갔죠. 자, 제 유튜브 채널 다시 오시게 되면 또 뭐가 있냐면 에어레인도 있어도 오늘 좀 강하게 가고 있는데, 에어레인도 지금 보시면 계속해서 제가 갈 거라고 영상 올리고 있죠. 12일 전부터 계속 올렸네요. 12일 전, 그 다음에 4일 전, 8일 전에도 올렸는데 제가 뭐라고 했는지 한번 볼게요.
매집봉의 시가 부근에서 또 뭐예요? 반등이 나옵니다. 그쵸? 그러면 얘 또한 지금 매집봉의 시가 자리, 아까 제가 여기 처음에 네모 그려놨잖아요. 반등존이라고 제가 그려놓은 거예요. 매집봉의 시가 자리는 여기 있죠. 이 자리에서 얘 또한 뭐예요? 반등이 나올 수 있겠죠. 근데 여기서 하나 알아두셔야 될 건 뭐냐면 얘 시가 위주가 아니라 두 번째 시가 위주로 보셔야 돼요.
네, 여기까지 보시고요. 보시면 4월 1일이죠. 4월 1일 날 네, 말했던 대로 양봉의 두 번째 양봉이 시가 부근에서 매수 눌림 타점을 잡아놓고 결론적으로 영상이 기니까 결과적으로 제가 뭐라고 하냐면 자,
을 돌파하면 저는 오늘 매수 사인을 드릴 겁니다. 매수.
네, 여기 이게 나오죠. 오늘 매수 사인 4월 1일 날 매수 사인 드린다라고 해서 지금 어떻게 되는지 또 볼게요. 지금 오늘 날짜로 딱 봤을 때 자, 오늘 어떻게 되는지 봤냐면 오늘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제가 매수 사인 드렸던 날, 그 다음날 매수하신 분들 여기서 매수하셨고 그 다음에 반등할 때 상한가로 마감을 해줬다. 자, 다시 유튜브 채널 가서 보시면 에어레인, 그 다음에 또 오늘 또 가고 있는 게 뭐가 있니? 펩트론도 가네. 펩트론 볼게요. 펩트론 영상도 올렸는데, 자, 펩트론도 보면 뭐라 그러죠? 자, 6일 전에도 올리고 4일 전에도 뭐라고 올려요? 펩트론 눌림 타점 개미 터는 중이다. 매수해라. 눌림 타점 지금부터 매집이다. 매수해라. 10일 연속 기간 매수하고 있으니까 이 가격까지 상승한다 라고 하면서 펩트론 또한 계속해서 매수하라고 내용 나오고 있어요. 펩트론 위치 볼까요? 펩트론. 자, 펩트론 볼게요. 자, 펩트론 제가 매수하라고 했던 날짜, 자, 펩트론 6일 전, 4일 전, 여기 보면 4월 3일 목요일이죠. 자, 4월 3일, 4월 3일 목요일이 언제냐? 이날입니다. 이 음봉 때 제가 매수하라고 해서 지금 현재 또 상승하는 걸 또 볼 수가 있죠.
네, 수익이 나게 되면 무조건 익절을 하고 진행을 하게 되는데 왜 그러냐면 수익이 난 뒤에 재매수를 하더라도 일단 수익이 났다는 건 차트상에 매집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슈팅이 한번 나왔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연속적인 슈팅이 나올 땐 너무 좋겠지만 혹여 연속적인 슈팅이 아니라 주가가 상승을 하고 횡보를 할 수도 있고 주가가 상승하고 눌림이 올 때도 있고 주가가 상승하고 테마가 갑자기 시장에서 악재가 터지면서 빠져버릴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이 불확실성 때문에 우리는 주가가 수익이 나면 무조건 익절을 시킵니다. 사람의 심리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1,000만 원이란 금액으로 1차 매수가 진행이 됐어요. 근데 내가 10%가 갔단 말이야. 근데 힘이 너무 세서 이게 VI 막 걸리고 갑자기 한 15% 갈 것 같아. 더 갈 것 같아. 그래서 딱 10%에서 팔아야 되는데 안 팔고 들고 있다 갑자기 얘가 11% 또 넘기더니 갑자기 급락을 해버려. 그러면 우리는 수익 비용인 100만 원이라는 이익이 있었는데 요거를 가져가지 못하게 되면서 뭘 써야 되냐면 이제 시간과 비용을 추가적으로 더 쓰게 돼요. 그리고 심리적으로 압박과 불안감.
옵니다. 왜 그러냐? 11% 갔던 게 갑자기 급락하면서 종가에는 마이너스 2% 또는 마이너스 3% 이렇게 빠져버리면 10% 갔던 기억 때문에 우리는 마이너스 2% 3%에 못 팔다가 계속해서 시간이 지나면 한번 차트상에선 급등을 했던 종목이잖아요. 그러면 심하게 눌릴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심하게 물린 자리 뭐예요? 우리는 물타기를 합니다. 분할 매수라고도 하는데 거의 이거는 물려서 타는 거기 때문에 물타기라고 하죠. 그러다 보면 나는 1,000만 원이라는 예수금 플러스 100만 원이라는 이익금을 확정으로 1,100을 찍을 수 있었는데 이 확정 금액은 날아간과 동시에 뭐예요? 마이너스 만약에 10%가 되잖아요. 그럼 우리 어떻게 해요? 추가 1,000만 원을 더 매수를 해서 실질적으로는 1,000만 원 플러스 1,000만 원 해서 2천만 원이 들어가게 돼요. 그러면 내 예수금은 1,100이라는 예수금이 원래 통장에 있어야 되지만 지금 마이너스 해서 2천만 원 들어가고 마이너스 만약에 5%다 그러면 100만 원이 돼 있단 말이에요. 이런 상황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 저는 수익이 났을 때는 무조건 익절을 시키고 더 갈 것 같다 그러면 그냥 재매수를 시킵니다. 왜? 재매수를 하면 일단 내 통장에는 100만 원이라는 수익 금액을 찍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내가 1,000만 원을 다시 들어가서 얘가 5% 빠지더라도 50만 원 손절하는 거잖아요. 그럼 내가 여기 100만 원 수익 보고 50만 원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50만 원이라는 이익이 남기 때문에 심리적으로도 내가 졌다는 게임보다는 아쉽다가 많이 남기 때문에 손절이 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제 매매 타점 잠시 말씀드리면 저는 상승 파동은 엘리어트 1파, 2파, 3파 구간을 좋아하는데요. 물론 4파, 5파 구간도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가장 안정적인 구간은 이렇게 엘리어트 1파 눌림자리부터 엘리어트 3파 눌림자리 혹은 3파에서 4파가 시작되려고 하는 요 딱 요 구간까지를 저는 가장 안전한 수익 구간으로 생각을 하면서 지금 대응을 하고 있는데요. 보통 제가 드리는 종목들은 주가가 하락을 하다가 박스를 치고 그 다음에 반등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 눌러줄 때 이때가 엘리어트 1파, 그리고 반등할 때 엘리어트 2파, 그리고 또 반등할 때가 엘리어트 3파 구간인데요. 이 구간에서 저희가 매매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왜 이 구간에서 매매를 하냐면 상승 전에는 횡보형 박스 구간이 항상 발생하게 되고요. 그 횡보형 박스 구간을 돌파하면서 엘리어트 1파가 나오고 눌러주게 됩니다. 그럼 이 눌림자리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눌림목, 가장 베스트한 눌림 타점이 되는 거고요. 반등을 할 때가 우리가 말하는 돌파 타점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눌러줄 때가 또다시 눌림 타점이 되는 거고, 고점을 넘겨주는 이 자리를 우리는 또 돌파 타점으로 엘리어트 3파 구간까지를 저는 가장 안정적으로 파악하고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매매 타점을 보시면 거진
횡보 박스를 돌파할 때 또는 돌파하고 눌림 자리, 그 다음에 눌림 후에 다시 주가가 상승할 때 이런 구간에서 제가 매매 타점을 잡아드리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차트로 돌아오면
네, 큐리오시스 돌아와서 볼게요. 큐리오시스는 자, 여기서 기술적으로만 좀 설명을 해드리면 주가가 자, 바닥에서부터 지금 곧 중심가까지 상승했잖아요. 그러면 얘 요렇게 올라와서 한 번 정도 눌러줄 거예요. 어디까지? 6만원 구간까지. 아, 결국 또 타점을 얘기해버리네. 그죠? 아, 저 정말 괜찮죠? 실전 타점이에요. 여러분들 제가 얘기하는 타점들은 다 실전 타점입니다. 다른 유튜버들 보면 갈 거니까 매수해라, 내려올 거니까 매수해도 된다. 이거지 정확하게 타점을 말해주는 유튜버는 장중에 실시간 매매하시는 분들 말고는 없을 거예요. 왜? 녹화 영상이 그만큼 실력이 중요하고 그만큼 어렵습니다. 녹화 영상. 왜? 장중에 실시간이면 내가 수급이라도 보면서 매수 매도 타점을 잡을 수 있는데 지금 내일 거를 뭐야? 오로지 수급과 차트의 모양만 가지고 거래량만 가지고 그 다음에 내 그동안의 경험을 가지고 예측을 해야 돼요. 그럼 주가 뭐예요? 여기서 눌러주게 되면 중심가 라인이 6만원. 저점과 고점의 중심가 라인이 뭐가예요? 얘도 마찬가지죠. 저점부터 여기까지 매수했다라고 하면 평단이 어디가 되겠어요? 세력의 평단이 6만원 근처잖아요. 중심가 라인이. 그러니까 중심가를 지지받고 반등할 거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또 볼까요? 나중에 우리 한 달 뒤에 볼까요? 여기서 지지받고 반등했는지. 여기 지지 못해주면 이탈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 구간 6만원 구간에서 또 한번 분봉상에 여기서 또 매수 관점 보겠죠. 뭐라고요? 분봉상에 지워야지 헷갈릴 거니까. 자, 펴라. 자, 그럼 분봉상에 뭐가 돼요? 분봉상에 여러분들 또 눌러주다 이렇게 눌러주다가 이렇게 반등할 거예요. 그리고 똑 하고 눌러줄 거거든요. 그러면 요 자리 눌림 자리에서 이렇게 해야 돼요. 눌러주고 반등 나왔죠. 그럼 얘를 반등해주는 자리가 있어요. 그리고 눌러줄 때 여기서 매수하면 됩니다. 얘 돌파 나올 때 매수한다? 아니요. 얘 돌파 나온 자리를 고점을 돌파해주고 눌러줄 때 매수한다. 아셨죠? 요거 기억하시면 돼요. 요것만 기억하시면 차트 보는 거, 타점 잡는 거 거의 30%는 여러분들 그냥 잡을 수 있어요. 나머지 70%는 좀 경험이 필요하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래서 저랑 함께 하실 분들을 위해 전화번호 010-393-8354번으로 구독 두 글자 꼭 남겨주세요. 남겨주신 분들께는 제가 매도 타점, 매수 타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신호검색기, 바닥에서 나오는 요 신호검색기 필요하신 분들도 이번 주까지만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요. 이번 주 안으로 문자 신호라고 보내셔서 무료 이벤트 할 때 모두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아직까지 구독, 좋아요 안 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이상으로 매집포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